그러면 도대체 진짜 공부는 뭔데? 어? 진짜 공부는 뭔데? 가짜 공부는 뭐고? 죽으라고 공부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IQ가 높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다 아니었습니다. 아, 그래서 플라벨 교수가 연구한 게 바로 지금 말하고 있는 메타인지였습니다. 그래서 진짜 공부는 무엇이냐? 진짜로 안다는 것은 무엇인가? 진짜로 안다는 것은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내가 직접 테스트를 봤을 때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 아니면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남에게 설명할 수 있는 것. 내가 알고 있는 정의를 아까 서로서로한 정의가 있잖아요. 두 공약수가 일뿐인 두 자연수라고 내가 남에게 설명할 수 있을 때가 그것이 진짜 공부다. 그래서 진짜로 안다는 것은 바로 뭐다? 바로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 때. 뭐라고요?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 때. 이때가 진짜 공부구나 라고 땅땅땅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렇게 공부하고 계십니까? 오개념은요, 그냥 아는 거야. 정개념은요, 내가 아는 것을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거야. 내가 배웠던 수학적 개념, 정의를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함수가 뭐냐라고 했을 때, 친구가 물어봤을 때 두 변수 x와 y 값이 있는데 x 값이 정해짐에 따라 y 값이 하나씩만 대응되는 관계가 바로 y를 x에 관한 함수라고 하는 거야 라고 내가 설명할 수 있을 때가 이게 진짜 공부다 라는 사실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해되셨죠? 결국 뭐냐면 진짜로 안다는 것은 뭐다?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 때. 다시 한번 뭐라고요? 진짜로 안다는 것은 뭐다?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 때. 다시 한번 내가 배웠던 것을 남들에게 어떻게 할 수 있을 때? 설명할 수 있을 때. 그래서 그 인지과학자들이 딱 두 가지, 세상에는 가짜 지식과 진짜 지식이 있다고 합니다. 가짜 지식은 뭐냐면 내가 아는 건데 남들에게 설명을 할 수 없는 지식이고 그건 가짜 지식이라고 합니다. 진짜 지식은 내가 아는 건데 그것을 남들에게 설명할 수도 있는 지식, 그것을 진짜 지식이라고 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은 가짜 공부하지 마십시오. 앞으로는 진짜 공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진짜로 안다는 건 뭐다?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다. 따라서 하십시오. 진짜로 안다는 건 뭐다? 그렇죠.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 때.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 때. 여기까지 공부를 해야 여러분이 수학 공부도 최상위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쉬워 수학 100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또 만나요.
수학이 어려워 절대 포기하지 마. 개념이 흔들려 절대 포기하지 마. 원리가 헷갈려 절대 포기하지 마. 수학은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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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